보시게 되면 시크하게 블랙이라서 먼저 시선을 싹 사로잡죠.
네.
뿐만 아니라 디자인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요. 근데 이렇게 돌려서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두꺼워요.
음.
그러니까 많은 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써보시면 오, 이걸로 진짜 오래 쓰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고, 안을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리게 되면은 젤리 퍼프 다 동봉되어 있습니다.
아. 네.
젤리 퍼프 딱 꺼내시고 살짝 오픈하시게 되면 어머? 아무것도 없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음.
약간 헷갈리시죠?
네.
막 이렇게 문질러봐도 뭐가 묻어나지 않아요. 어머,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무것도 없어.
이거예요.
네.
Airless 타입이라고 해서요. 많은 양을 한 번에 담아놓은 게 아니라 담아놓은 거를 살짝 눌러서 쓸 만큼만 빼내게끔.
어머머머. <gasps> 네. 신선하게.
이거 머리카락 들러붙고 먼지 들러붙고 지저분하고 갈라지고 그런 거 없습니다.
음.
내가 사용량큼만 딱 누르시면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뒤집어봐도 어이구 어이구 떨어지지가 않잖아요.
네. 흘러내리지 않아요.
이게 젤리 타입인 거예요. 그래서 내 피부에 쫀쫀하고 매끈하게 착 밀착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럼요. 우리 피부에 모공도 진짜 많고요. 요철도 많고 주름도 많잖아요. 그 사이사이를 이 젤리 같은 쫀쫀한 텍스처가 하나하나 한 올 한 올 다 미세하게 메꿔줍니다.
예. 신기하죠?
그러면서도 매끈하게 탱탱하게 볼링공처럼 정말 매끈한 그런 피부 표현을 보여드릴 수 있는 거고.
예. 커버 잘 되는 것뿐만 아니라 쫀쫀하게 달라붙는 듯한 느낌. 진짜 이 느낌이 싹. 예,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메워주는.
아주 가볍지 않아요.
아.
탱글탱글 쫀쫀해요. 근데 요거를 그냥 처음에 쓱쓱쓱쓱 문질러만 주시면 처음에 발랐을 때는 미끄러지듯이 내려가진 않아요.
쓱쓱쓱쓱. 네.
살짝 뻑뻑한가? 뻑뻑한가? 근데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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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녹아내리고 착착착착착착착.
네. 다져주듯이 마지막에 한 번 더 콩콩콩콩콩콩 두들겨주면 지금 보이세요?
야.
이 광이 어머, 한쪽 지금 달걀 하나 싹 까는 것 같은 이런 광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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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물 떨어질 것 같은데요? 완전 탱글탱글한데요?
그리고 경계지는 것도 없이 싹 하고 올려내시게 되면 제 피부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아, 예쁘다.
너무나도 놀라울 정도로 얘가 광이 올라오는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커버가 된다? 단순하게 그냥 피부톤만 보정해준다가 아니라 반짝반짝하게 아까 그 시뻘갰던 피부가 싹 감춰지면서 여기에 있던 아까 그 트러블 자국도 다 가려졌죠?
네.
맞아요.
정면으로 봤을 때도 광 올라오죠? 이 옆쪽까지도 깨끗하게 커버가 됐죠?
네. 아.
그러면서 두껍나요? 인위적인가요? 아니요. 그리고 퍼져 있던 제 피부가 앞으로 싹 모아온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파운데이션에서 기대하기 힘든 그 쫀쫀하고 탱글탱글 거림이 있다니까요. 그게 제형이 달라서.
맞아요.
칠병쇼핑 유일하게 젤 제형입니다. 이렇게 반짝이는 피부, 여기 립스틱 살짝 바르고요. 눈화장 싹 하고 나가시면 감쪽 같아요. 지금 본품에 또 본품 하나 더 가져가시게 되면 두 분이서 나누시면 하나하나 쓰실 수가 있고요.
네.
리필이 몇 개가 가는지 보셔야 돼요.
자, 3개, 4개, 5개, 거기에 6개까지 리필이 4개가 더 따라가서 지금 파운데이션을 6개 용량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시간 열어드릴 거고 롯데백화점에서 똑같이 보실 수 있어요.
와! 네.
그리고 퍼프 하나하나 따로 사게 되면 이것도 가격 만만치 않은데요.
네.
6개에서 끝나지 않고 4개를 더해서 퍼프가 10개입니다. 위생적으로 그때그때 사용해보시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퍼프 많아야죠. 예.
네.